야, 옆집 언니 엄청 시끄럽지 우리야. 아, 애들이 잘 먹어서 지낸다. 누가 라이카 아니랄까봐 짖는다. 애들이 잘 먹어서 아우, 투실투실하다. 알았어, 니도 우유 하나 줄게. 다니 우유 먹고 있어요. 알았어, 알았어, 줄게. 에이 새끼. 옆에 있어서 특혜를 받는 애들이 <laughs> 얘네들이. 아, 보자. 우유 하나 줄게. 제니도 먹고 싶어요. 알았어. 제니, 제니 발 좀 봐. 제니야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, 기다려. 야, 이렇게 금방 먹는다. 금방 먹. 그런 가운데 날라가 왔네요. 날라야, 너 언니가 보면 또 시끄러워. 어, 들어가자. 날라 들어가. 날라 들어가자. 날라 들어가자. 이리 와. 야야야야. 야, 보라야, 보라, 보라야. 날라 들어가. 빨리 들어가. 날라 이리 와. 그 사이 까미 밥을 주고 날라 들어가. 왜 나와 또? 빨리 들어가. 이리 와. 이리 와. 빨리 들어가. 들어가. 들어가세요. 그렇지. 자, 그 다음에 이제 금동이 차례. 금동이 기다리고 있었어. 아빠, 저는 언제 나갈 수 있나요? 금동이 기다려. 자, 금동이 나가. 자, 금동이는 좀 오래 놀더라고. 아침 저녁으로. 다른 애들은 아침에 좀 짧게 놀고, 노는 게 아니라 화장실만 갔다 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들어오는데 금동이는 좀 오래 걸려. 아, 그래서 <laughs> 신발 방석이 작아 보인다, 쟤? 응? 아, 그래서 저는 요 시간에 얘네는 이따가 이제 풀로 풀어 줄 거고, 세수하고 이제 밥 먹을 준비를 하죠. 밥은 아, 백설기를 전자레인지에 이 분 데워서 먹습니다. 계란하고. 아! 들어간다고. 자, 이제 금동이 운동. 금동아! 실컷 놀았다, 쟤. 아유. 금동아, 아유, 좋, 좋댄다. 좋댄다, 우리 금동이. 응, 자, 사료 또 하나 먹어. 얘도 네 개씩 먹어요, 하루에. 강산이랑 비슷하지? 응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쪼무레기들. 강산이 슬기. 이젠 쪼무레기가 어울리지가 않는 단어가 돼버렸네. 자, 저기 쪼무레기들이 또 태어났으니까 우리 보라부터.
보라는, 어, 얘는 밥을 꼭 아침에 아빠를 닮아서 꼭 밥을 먹더라고 얘는. 근데 이것들은, 저것들은 밥을 안 먹고 그냥 뛰어나가요. 보라 밥 먹어. 어, 얘네들은 밥을 안 먹고 뛰어나가. 어, 저렇게. 보라는 밥 먹어. 자, 강산이. 에이? 보라가 강산이 따라가네. 자, 강산이가 남긴 사료는 회수를 해야 돼요. 슬기가 다 먹기 때문에 비만이 돼. 자, 그래서 슬기 하나, 강산이 하나 남기고 회수하고. 자, 오늘 아침 운동이 요렇게 요렇게 끝나고 저는 이제 밥 먹고 출근 준비. 자, 잘 놀고 있어라. 시끄럽게 하지 말고. 추운데 소등하겠습니다. 아이고, 이게 한 손으로 안 빠지냐. 아이고, 애기들이 안 보이네. 자, 니들도 오늘 잘 놀고 있어. 추운데 나가 돌아다니지 말고, 알았지? 나가 돌아다닐 수 없다. 자, 이렇게 끝나면은 여섯 시 삼십오 분. 음, 겨울이라서 아직까지 어둑어둑합니다. 자, 여기도, 여기도 소등. 어우, 누구야? 우리 보라야. 우리 보라네. 자, 저기서 동이 트죠 이제. 아휴, 자, 또 밥을 먹자. 떡을 먹자, 떡을. 저 새끼는 저기 있네. <laughs> 오다가 멈췄어? 왜? 더 뛰어! 요 놈은 알아. 예, 내가 밥차라는 거를. 요, 요 놈도 갖고 뛰어오다가 왜 멈춰? 얘는 여기 있네. 야, 요 자식 여기까지 왔네. 빨리 먹으려고. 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. 온다. 아이, 좋아라. 밥차가 왔다. 아이, 좋아라. 왔네, 왔어. 뭐 하는 거야, 저거 빨리 안 먹고. 아이, 먹어, 먹어, 괜찮아. 금방 따라오네, 이놈들.